그대로 나름대로 뒷선에서만 무게가 딱 있는 단발이 되고 탁 넘어가면 다 잘 받습니다. 얼굴이. 아주 간단해요. 아주 간단한데 여러분들은 시행을 안 하시는 거야. 고집을 버리세요. 우리나라 오천 년 역사가 고집 때문에 이렇게 기강이 안 잡혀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장래가 지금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젊은 사람들 집에서 매를 안 맞고 커서 정말 끔찍해요. 어? 우상 섬기듯이 하는 자식, 그 자식이 매를 안 맞고 크는데 뭐가 될 겁니까? 지금 여러분들 지금 어? 자녀들 있는 분들 때린 적 있어요? 한 번도 안 때렸죠? 우리 클 때 일주일에 두 번씩 육유리채로 여길 맞아요. 맞아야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또 나아가서 얼마나 정치적으로 지금 골치 아픈지 아세요? 정치면을 모르셔서 그래. 우리 정신 차려야 돼요. 엊그저께 신문에 뭐라고 났어요? 서비스 업종은 철학이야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뭐든지 다 요금도 다 챙겨놓고 너네들 떡 버티고 가서 챙겨놓고 쳐라 이거야. 없애버려라 이거야. 서비스 업종을. 이북 봐라 이거야. 이북 테레비 왜 틀어줍니까? 그거 보고 배워라 이거야. 차렷 하면 차렷하고 짝짝 기계처럼 해라 이거야. 어? 세월 따라 살아야죠. 세월 따라 살아야 된다니까? 우리 살아야 돼요. 그러면 서비스 업종 다 죽여라야. 죽이면 일 차로 서비스 업종에서 어느 업소가 나왔나 보니까 미용이야. 응? 우리 어저께도 부부싸움 하다시피 사장님하고 흥분했어. 여보, 그럴 수가 있어? 당신도 좀 나가서 얘기 좀 해봐. 의원한테라도, 이종찬 씨한테라도 얘기 좀 해봐요. 미용이 뭐, 뭐 그렇게 저거다고 껄피도 미용에서 미용만 들추나왔으면서 거기다가 이렇게 미용을 어? 서비스 업종에 일 차가 미용이라고 그러고 그렇게 놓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서서 뭐 요금 더 받나 본다고 핑계가 좋다. 무슨 요금 때문에 그래. 딴 거 이것저것 어? 다 그러려고 괴롭히려고 그러는 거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사람들이 와서 서 있으면 우리가 무슨 놈의 기분에 일을 하냔 말이야. 그랬더니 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럼 지금 나라에서 주장하는 거는 머리도 하지 말라는 작정인데. 이래요. 우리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 정신 차려야 될 때가 왔어. 정말 정신 차려야 돼. 응? 정신 바짝 차리자니까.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거야. 응? 그러면 점점 손님은 줄어들어. 그러면 손님은 어떻게 줄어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러면 손님은 정말 잘하는 사람만 손님이 있게 이제 되는 거야. 응? 그럼 우리가 적당히 지금 해서 될 때, 아유 설마 설마 하다가 설마 설마가 한 달이 가고 설마 설마가 육 개월이 갔는데 이미 그때는 설마로 설마 했는데 내 죽을 지경에 아 그래 마찬가지야.
우리 정신 차려야 돼. 그러면 정말로 제가 설명하는 이대로를 단발머리도 이렇게 신경을 써서 잘라줘야 된다. 빗질을 하는 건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손님이 뒤에 밀려 빨리 해야지. 그리고 이렇게 빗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런다고 머리가 나오는 게 아니다. 한 분도 머리 두상 생김새대로 요렇게 비미까지 뿌리를 넣어서 가만히 머리카락 너 이거 구부러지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그리고 이렇게 비껴놓고 조심스럽게 가위를 갖다 딱 대는 분이 안 계시더라 이거야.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요. 빗질을 뿌리에서부터 두상 생김새대로 가만히 다 빗질을 해서 빗을 딱 쥐고 빗의 각도에서도 머리가 달라집니다. 딱 이래서 빗긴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여기 내려서 딱 끊어주면 안 계시더라 이거야. 제발 부탁이니까 빗질을 이렇게 이렇게 적당히 하지 마세요. 적당히 급하니까 위에서 이렇게 비끼는 저 처세는 절대 하지 마세요. 구겨지는 머리카락 한 가닥이라도 여기서 구겨지는 머리가 나오면 이 머리는 집에 가서 이분이 감고 나니까 요가 요렇게 빠져나왔어요. 그러면 이분은 일자 스트레이트를 딱 걸어왔는데 기분이 딱 상하는 거야. 더구나 장방형의 얼굴 스트레이트 파마 일자로 딱 하는 분들은 얼마나 신경이 예민한 사람들이 하는지 아세요? 심리 공부를 하셔야 돼. 그거 한 가닥쯤 어떨까 우리는 생각하는데 이분은 그게 아니야. 지 생명같이 생각해. 아유, 젠장을 내가 김선영까지 갔는데 정말 그 복잡한데 택시 타고 출입비 걸려가지고 그 복잡한 전철을 타고 갔는데 얘라 요단번에 동네 옆으로 가버리겠다. 이것이 나가면 안 된다. 심리적으로. 오늘 나가는 순간에 옳지. 난 여기 꼭 와야 돼. 왜? 원장님은 어떻게 했냐? 김선영의 기본 스타일을 원하는 사람들. 엘에이점에 와서 많이 얘기하고 지금도 손님이 원장님은 지금 머리 안 하세요. 그 머리 한번 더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 하느냐? 손님 다 끝났어. 혹시나 이분이 가다가 바람에 날리면 어쩔까? 똑바로 서봐. 일리 돌리고 돌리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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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비켜보고 이렇게 비켜보고. 그래서 괴롭히면 귀찮죠? 올 거야 안 올 거야? 올게 올게. 그러면 내가 영양 마사지도 해줄 거야. 꼭 올 거죠? 올게 올게. 세 번 네 번 답을 받아야 보냈다 이거야. 여러분들 해본 일 있습니까? 없어요. 저는 이런 강의를 몇 년 전에도 여러 번 했어요. 여러분들 안 해요. 바로 김선영이는 그렇게 해서 김선영이의 손님이 한 분 한 분 왔었는데 여러분은 안 한다 이거야.
그래서 놓을 시간이 있는 거야. 불경기는 있을 수 없어. 저는 불경기가 없었어요. 제가 손수 머리를 자를 때 불경기가 없었어요. 왜 없냐? 다양한 방법. 내가 기술이 약할 때 여러분들 들으셨지? 빵을 구워가지고 아침마다 쇼빵을 집집마다 돌려주고, 어? 여름에 자문 밖에 자두가 유명할 때 몇 짝씩 사서 지구 이구 와서 이렇게 나무에서 정확하게 툭툭 익은 이 열매, 이 맛있는 거 이거 좀 잡수세요. 집집마다 쟁반에다 다섯 여섯 개라도 예쁜 습자지 씌워서 들고 가면, 미제 그전엔 세려한지가 많이 다닐 때 세려한지 씌워가지고 가면 그걸 먹어서 맛이 아니라 그분이 미쳐 흥분한다니까. 마음이 오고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봤느냐 이거야? 응? 손님들 오신 다음에 밥 안 먹었지? 아우 지금 시간 보니까 밥 못 먹고 하겠는데 어떡하지? 식사하셔야죠. 뭐 간단한 거 드실래? 삼천 원 내 돈 나가면 삼만 원 아니야 삼백만 원이 나와요. 응? 그걸 아셔야 돼. 돈이라는 건 돌고 돌아. 내가 오늘 삼천 원 투자하면 어느 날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만에 그 사람한테서 삼백만 원이 와. 반드시 먹은 사람, 마음에 가진 사람은 자기가 못 오면 옆에 사람이라도 보내게 돼 있어. 일일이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얘 너 머리하러 갈 거야? 너 아무한테 가. 냉면 얻어먹고 간 사람? 그거 공짜 아니야. 어? 본전에서 미치는 법은 없다 이거야. 내가 투자하면 삼천 원 투자한 게 삼백만 원이 안 될진 몰라도 아주 나쁜 악질이 걸려도 악질이 걸려도 삼천 원은 도로 보내더라 이거야. 그것을 저는 정확히 하고 체험한 사람이야. 사십 년 동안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거야. 어? 이런 면 저런 면을 다 갖춰야 되지 않겠냐 이거야. 그러면 지금 단발머리 하나도 여러분들이 똑바로 안 자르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어? 그 다음에 오늘 중요하게 또 넘어가야 될 문제. 단발머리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설명을 했다 그러면 단발머리 앞선에서 또 문제가 있는 거야. 단발머리 앞선에서 앞에 얼굴에서 요 이마선에서부터 이렇게 머리가 요렇게 흘러서 관자놀이 쪽을 요렇게 지나서 귀끝 있는 데를 요렇게 흘러내려와야 되는데 거의 다가 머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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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고. 잠깐만 나오셔요. 잠깐만 나오셔요. 이분이 지금 이분이.